아침묵상 하루 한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명절의 연휴를 잘 보내고 일상으로 돌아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이 지루하고 힘든 것이 아니라 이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는 영적 민감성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힘으로 아닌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능히 하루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21장 2절 한 절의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려움이 올 때 일단 엎드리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교역자 시절 이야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심방 기간인데 특별히 이제 사업체 심방 기간 중이었습니다. 심방을 마치고 사역자들과 사무실에서 이제 심방 내용과 기도 정보를 나누면서 공통되는 안타까운 점을 발견한 것이 있었습니다. 긴급하게 심방을 신청했던 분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교회나 사역자에게 일절 말하거나 공유하지 않았던 것을 개인적으로 진행했다가 그것이 손쓸 수 없게 된 상황이 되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 와서 기도해달라, 와서 예배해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이제 함께 공감하고 울며 기도하며 돌아왔지만 힘이 빠지고 씁쓸한 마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미리 말하지 않았을까요? 왜 앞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추측해보면 자신의 문제나 사정, 고민 등을 교회나 사역자에게 말하기 부끄럽거나 두려웠을 수 있겠다 싶고, 또는 자기의 힘과 지혜로 잘 할 수 있거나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겠고, 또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기보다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하고자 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어찌됐든 결국 그들은 더 큰 고통과 위기로 이끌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남유다의 최후의 왕 시드기야가 등장합니다. 그동안 예레미야가 그렇게 외쳤는데 무시하고 내치고 거짓 선지자들하고만 친하게 지내다가 예레미야의 말대로 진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침입하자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꼴이 돼서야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 도움을 기도를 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자기 중심적으로 살다가 아쉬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이기적인 죄인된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 시드기야 모습인데, 즉 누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닌 물건처럼 도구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 우상들이 그렇죠. 사람의 욕심이 형상화된 것이 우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함으로 나오지 않는 사람에게는요, 응답하실 필요가 없으며 응답하지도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도 떡을 먹었던 자들이 예수님을 자기들의 왕으로 삼으려고 할 때에 예수님은 그들을 피해서 떠나가셨던 것과 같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시드기야의 청을 거절하시고 예언대로 멸망될 것임을 밝히십니다. 여기서 시드기야는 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한 것일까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긴박한 상황에 빠진 자기 백성의 도움을 구하는 상황에서 보면 성경은 누구는 도와주고 누구는 도와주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의 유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드기야가 망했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아서 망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 나오느냐? 역대하 36장 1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아멘. 시드기야가 취했어야 할 자세는 하나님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줘봐 같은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바짝 엎드려 돌이켜야 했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라면 나라가 망하는 엄청난 이 국난조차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신앙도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내가 주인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되시도록 우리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삶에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되시도록 하는 것, 하나님의 중심의 삶으로 돌이켜 전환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사실 교역자 입장에서 어려움을 당한 분을 만났을 때에 그 당한 힘듦과 괴로움 때문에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든지 상관없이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겠죠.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하셨고, 또 욥의 친구들이 어떻습니까? 욥을 보면서 옳은 소리 할 때에 마지막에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욥의 친구들을 책망하신 것이 그와 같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행위를 우리가 자백하고 자복하면 단순히 현상 타개가 아니라 진정 자기는 없고 예수님으로 살기를 변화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생각지도 못한 방법과 길로 이끄시는 것을 우리는 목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자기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인지하거나 인정하고 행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요? 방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믿는 구석, 권력, 지식, 경험, 방법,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이러한 것을 통틀어서 교만과 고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면하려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체 말고 하나님께 바짝 엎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에 순종하는 우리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도 능히 돌파하며 지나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드디어 발등에 불이 떨어지듯 바벨론을 통한 진노가 유다에 닥쳐오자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는 시늉을 하는 시드기야를 봅니다. 시드기야가 사람의 본연의 모습, 우리의 본연의 모습임을 마음에 새깁니다. 이를 반면교사 삼으며 목을 곧게 하는 우리가 아닌 늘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건지심을 보는 구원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기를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